안녕하세요. 예, 역시 외교원이라 언어나 이런 언어적인 재능들이 여성분들이 많아서 다 여성 청일점이 한 분 계시네요. <laughs> 예. 아마 초등학교 선생님 뭐 임용이나 이런 외교관 이런 거 보면 딱 국립외교원대 들어가 보면 여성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남성분들이 이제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결혼하거나 뭐 이럴 때 꼭 나쁘진 않다는 거. 예, 뭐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니까 특히 기본 이론 시간이기 때문에 뭐 얘기를 해드리면 PSAT 시험하고 그 다음에 언어 논리 영역의 또 뭐 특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공부할 거 이런 거 관련해서 간략하게 오리엔테이션 겸 해서 얘기를 하고 이제 또 문제 들어가서 풀이도 해볼게요. 3월 5일 날 며칠 전이죠? 1차 시험 있었는데 뭐 설마 여기서 보신 분 있나요? 없겠죠. 왜냐면 그거 보신 분은 기본 이론을 들으실 게 아니라 모강을 들어야 되니까. 이번에 뭐 시험 보고 나와서 뭐 물론 학생들마다 의견이 좀 천차만별이긴 한데 자료 해석이 뭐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근데 이제 제가 늘 얘기를 많이 해요. 공부를 안 한 학생은 되게 어려웠다. 근데 나와서 뭐 평이하던데 이 학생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를 많이 해서 내년에 딱 나오면 쉬웠는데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는. 언어 논리에서도 뭐 올해 뭐 과학 지문 비중이 좀 올라갔다 뭐 이런데 뭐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올해 그랬으면 내년에는 자료 해석이 쉬울 수도 있고 또 특히 이제까지 한국사, 역사, 인문, 철학 뭐 이런 비중이 컸었기 때문에 과학 지문이 좀 올라갔다는 얘기지 뭐 이게 비율이 깨져가지고 뭐 그렇지 않아요. 항상 특히 PSAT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정해진 영역에 이제 뭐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시험에 대해서 이렇게 이 마인드를 갖고 또 특히 내년까지 한 1년 장기간 계획을 좀 잘 세우고 특히 뭐 1차하고 1차만 붙으실 거 아니잖아요. 2차, 그 다음에 면접까지 이렇게 시간별로 딱 배정을 잘 하셔가지고 물론 이제 그 장기간 시작을 하는 학생들한테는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려요. 뭐냐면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된다. 특히 페이스 조절이 여름에 휴가철, 크리스마스, 연휴 뭐 이런 거 있으면 막 흔들리고 특히 막 연휴가 꼈잖아요. 그럼 제가 많이 가르치다 보면 이 처음에는 되게 신기했어. 뭐냐면 한 3, 4일 쉬고 딱 힘차게 나오면 되는데 그 3, 4일 쉬고 안 나와. 그래서 왜 그럴까? 그러다가 한두 달 또 안 보여요. 자기가 근데 미안해 하실 필요 없어요. 한두 번 빠지면 뭐죠? 자기가 돈 내놓고 안 나온 건데 뭐 자기가 근데 또 미안하고 수업에 나가기 그렇고 그러니까 안 나오다가 한 세네 달 되고 다시 시험이 가까이 오면 또 얼굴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어디 갔었니? 그러면 그때 페이스가 무너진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아시죠? 명절 때 이렇게 푹 쉬다 보면 이제 공부하기가 싫은 거죠. 저도 독일에 있다가 귀국한 다음에 살이 한 15kg, 16kg가 쪘어요. 그래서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고 아주 죽겠는데 운동도 그래요. 그 왜 얼마 전에 2월 달에 구정 있잖아요. 구정 때 오시면서 먹으니까 가기가 싫어 이제. <laughs> 이게 사람 마음이에요. 딱 먹고 포기하게 돼. 그래서 일주일 정도 되면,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해 드리는 게 휴가철, 여름, 남들 놀 때, 그리고 뭐 특히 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너무 가까워도 떨어지고 너무 멀어도 떨어지고, 그죠? 괜히 헤어지고 막 이러면 고민하다 떨어지고 이러니까 시험에는 적당하게 유지하면서, 그죠? 이 서로 윈윈하는 공부도 하고 뭐 하기 위해서, 특히 크리스마스 때 뭐 이럴 때 외로워서 떨어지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관리를, 그러니까 장기간이기 때문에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페이스 조절이나 이 관리를 잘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시험 뭐 대충 PSAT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공직 적격성 검사. 여기 제가 이번 달에 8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뭐 심화, 실전, 그 다음에 뭐 모의고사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단계는 이제 1년 쭉 있으니까 너무 또 여기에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마음이 급하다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려요. 막 시중에 문제집 많잖아요. 막 지금 갖다 막 풀어본다. 1년 전인데 그럴 필요 없어요. 제가 얘기해드리면 기본이 제일 중요해요. 기본기를 탄탄히 하고, 이제 좀 이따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실력을 탄탄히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론 이제 5, 6월, 뭐 7, 8월 가면서 좀 실전 다 공부를 하시고, 한 10월, 11월쯤 되면 시중에 나와 있는 기출문제집이나 모강문제를 한 두 권 사다가 그때까지 2, 3월 달에 한 템포씩 두고 일주일씩 쫙쫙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단계에 할 일인데 지금부터 마음이 급하다고 막 사다가 막 푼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 몇 달 뒤에 풀어도 50점, 몇 달 뒤에 풀어도 50점 똑같아요. 점수가 안 올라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해야 PSAT 점수가 쑥쑥 오르냐, 그것도 얘기를 해드릴 거고. 어쨌든 8회에 걸쳐서 요번에 언어 논리, 그죠? 그다음에 자료 해석, 상황 판단. 이게 세 가지 영역이죠. 각 40문항이 출제돼요. 그리고 시간은 90분이 줘요. 40문, 그러면 90분, 한 문제당 2분에서 2분 30초. 이게 시간이 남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풀어보신 분들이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한 5, 6월, 7, 8월까지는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 빨리 푸는 시간을 신경 쓰지 마세요. 한 10월부터 시간을 신경 쓰시고 처음 한 7, 8월, 9월까지는 내용에 대한 꼼꼼히 읽는 거, 그리고 좋은 습관 있죠. 읽는 방법, 독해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좀 신경을 쓰시면서 한 문제 한 문제 꼼꼼히 읽는 거에 신경을 쓰셔야지 7, 8월까지는 그러니까 시간은 일단 배제시키시고 공부를 하시고 10월 달 들어가면서부터 딱 놓고 이제 아까 제가 그랬죠. 11월쯤 이제 딱 사다 놓고 할 때 타임 재면서 그때는 이제 최소 35에서 40문제를 다 풀어야 돼요. 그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얘기해드리면 이게 시간이 절대 남진 않아요. 굉장히 모자라는 시간이에요, 사실은. 이제 이번에도 자료 해석은 3월 5일 날 보고 나온 학생들은 13번부터 20번까지가 죽음의 코스. 근데 그 중간쯤 넣어놔. 왜냐면 이제 이렇게 얘기해드리거든요. 나중에 가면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섞여 있다. 그럼 여러분들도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좀 풀다 보면 심화 실전 가면 딱 보는 순간, 지금은 모르지만 딱 보는 순간 이건 시간이 많이 걸려 알아요. 그러면 제가 그러거든요. 일단 넘기고 쉬운 거부터 한번 쭉 푼 다음에 그 다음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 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공부한 학생들이 13번에 시간이 많이 걸려. 딱 넘긴 거야. 14번 눈에? 15번 눈에? 13번에서 20번까지가 난이도가 최고였대요. 자료 해석을. 그래서 이번에 애들이 망친 이유가 13번에서 20번까지 계속 넘기다 보니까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21번부터 푼 거야. 그러다가 불안하니까 다시 간 거예요. 갔다가 막 우왕좌왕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이게 뭔가 패닉이 오면 당황하기 시작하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자료 해석에서 뭐 꽈락이 나올 것 같다, 밑으로 떨어질 것 같다, 막 이렇게 불안해하는데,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평상심을 유지하고, 그죠? 자기의 그 실력을 최대한 발휘하셔야 된다. 근데 국립외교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왜 제가 괜찮냐면, 제가 얘기해드리면 한 7, 8월, 9, 10월까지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1차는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 간단하게 얘기하면 행시보다 컷이 낮아요. 그러니까 합격 컷을 얘기해드리면 1차에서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 아직은 지금은 안 나왔죠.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작년 2015년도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1차에서 8배수 정도 뽑아요. 8배수. 그러니까 31명인데 250명 정도 합격. 그러니까 최종 합격 인원. 이거는 일반 외교를 기준으로 해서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일반 외교 분야에서 31명 선발을 하는데 250명까지 1차를 합격시켜요. 그러니까 8배수 정도 뽑으니까 합격 컷이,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 행시 하시는 분들은 PSAT에 거의 입법고시나 이런 막 PSAT에 엄청난 투자를 해. 목숨 걸고 해. 그래서 그분들은 컷이 뭐 굉장히 높아요. 근데 다행히도 여러분들의 경쟁자인 국립외교원에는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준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가서 보지 뭐. 갔다가 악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그런 분들이 평균을 떨어뜨려. 그래서 국립외교원은 컷이 낮아요. 이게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얘기를 해드리면 일반 외교가 조금 높은 편인데 65점에서 70점, 작년에는 70점 정도에서 컷이 형성돼서 합격 컷이에요. 그리고 이 지역 외교나 다른 분야에서는 60점대 초반, 65점 뭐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드리면 40문제니까 100점 만점에 하나당 2.5점이죠. 10개 안쪽으로만 틀리시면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10개면 25점이에요. 그러니까 75점대만 확보를 하시면 뭐 1차는 합격이다. 그러니까 40개 중에 30문제를 맞히고 10개가 틀린다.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일단 다 푸느냐가 문제예요. 35번까지 풀었다. 5개 나간 거야, 그냥. 그죠? 근데 또 풀었다고 다 맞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 그 내년에 시험 볼 때쯤 되면 38문제, 40문제까지 다 특히 요거는 요 분야에서는 40문제를 거의 다 푸셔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중에 뭐요? 10개 안쪽으로 틀려야 된다. 요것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근데 이제 그 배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류별로 다양해요. 이 언어 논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국립외교원 시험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행시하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 PSAT만 놓고 보면 아, 국립외교원 가서 하면 어때? 1차는 무조건 합격인데 행시하시는 분들이 왜 안 오는지 아세요? 그러면은 나 행시를 바꿔, 저 행시에서 외교원으로 갈아탈까? 옛날에는 그런 분들 있잖아. 행시, 외시, 뭐 사법고시 이렇게 30 패스하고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야. 사실은 시험 과목이 겹치고 한두 과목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하면 PSAT이야. 아까 행시하시는 분들은 막 80점대, 85점대 나오니까 그냥 가서 보면 돼요. 공부 다 해놨겠다. 근데 이제 안 되는 게 2차 보시면은 막, 그죠? 통합 논술 막 범위도 없어. 이게 뭐야? 막 그 쓰는 거 막, 그다음에 언어. 그죠? 그러니까 언어가 걸려서 행시분들이 안 오는 거예요. 다행이죠. 만약에 안 그랬으면 그분들이 다 갈아타고 막 오면 거기에는 5년, 10년씩 한 막 장수생들, 베테랑들이 오면 내년에 헌법 들어가죠, 헌법. 이런 거에서는 절대 안 돼. 행시하시는 분들한테. 근데 다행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은 언어. 그죠? 근데 문제가 뭐야? 정치학, 경제학, 논술 막 이런 게 이제, 그다음에 이제 또 토론, 그죠? 집단 토론 같은 경우 언어. 그죠? 제가 보면 우리나라 학생들이 그 영어를 되게 잘해요. 요즘은 영어 못하는 학생들이 없어. 막 외국에 살다 오고 발음도 네이티브야 막. 근데 토론에 약해. 토론만 하면 어디 가서 이렇게 요즘 클럽 가거나 놀 때는 정말 잘해, 영어를. 근데 토론에 가서 무슨 주제 얘기해보라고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용어가 생각이 안 나. 뭐 그러죠. 인민무력부가 영어로 뭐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단어들이나 그 외대 통역대학원 학생들이나 이런 학생들한테도 제가 얘기를 할 때 이제 독어도 flex 있고 뭐 많이 가르칠 때 뭐냐면 그 말을 잘하는 거랑 그 다음에 전문 용어라고 그러잖아요. 전문 용어, 전공 용어를 자기가 생각해서 막 영어로 바꾼다? 근데 그게 아니야. 원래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인민무력부 뭐 이렇게 하면 그게 다 있는 거예요. 영어로. 그러니까 그런 공부도 좀 뭐 이건 딴 얘기지만 다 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요거를 얘기해 드릴 거예요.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대부분 평균 지금 제가 얘기해 드린 70점대 이상만 받으시면 된다. 그래서 10개 안쪽, 10개, 10개, 10개 안쪽으로 틀리시면 1차는 합격을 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